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왕고들빼기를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많이 보는 건데, 아, 어떤 것이 왕고들빼기인지 사진을 보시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양을 가진 것이 왕고들빼기입니다. 자, 이 왕고들빼기는 쌈채소로 드시기 참 좋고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데 몰라서 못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진통 해열제로도 약재로 쓰이고 있고, 여러분 지나가다가 왕고들빼기를 보시면 이것을 뜯어다가 쌈채소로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쌉쌀한 맛이 나고, 자, 제가 여기 뜯은 부분을 보니까 진액이 나오잖아. 요것이 정말로 이는 진액이 나오는 왕고들빼기는 정말로 쌉쌀한 맛을, 쌉쌀한 맛을 주는 그 성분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나가다가 왕고들빼기 잘 기억해 두셨다가 뜯어서 드시면 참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